교수님, 교수님 사주팔자 보실 때 태어난 연월일시 이렇게 보시잖아요.
네. 네. 네네.
이게 다 의미가 각각 있나요?
아, 연, 월, 일, 시의 각각 의미.
네.
있죠. 오늘 아주 중요한 질문 하셨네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누구나 태어난 연, 월, 일, 시가 있습니다. 사람은 하늘과 땅의 사이에 살지요. 이거를 간지라고 합니다. 천간지지. 그래서 사주팔자가 형성이 됩니다. 연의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세로, 즉 기둥 닮았죠? 기둥주를 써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 그래서 사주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 연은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한자로 뿌리, 근, 뿌리입니다. 월은 싹을 틔웠다, 싹묘. 일은 꽃을 피웠다, 꽃화. 시는 열매를 얻었다, 열매실. 그래서 연월일시를 근묘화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근은 어느 시절일까요? 어린 시절이에요. 묘는 청년 시절입니다. 화는 중년 시절이고요. 실은 노년 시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계절로 보면 연은 봄, 월은 여름, 일은 가을, 시는 겨울이고요. 하루를 놓고 보면 연은 아침, 월은 낮, 일은 저녁, 그리고 시는 밤이에요. 그리고 인간사에 적용하면 근에 해당하는 연은 조상, 고향 이런 것들을 보는 자리고요. 월은 부모, 형제를 보는 자리고요. 사주의 주인공이요, 일의 하늘기운, 일간이에요. 이게 사주의 주인공 나고요. 일지, 이 자리가 바로 나의 배우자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시는 자식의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태어난 연월일시에 따라서 근묘화실, 바로 뿌리, 싹, 꽃, 열매 이렇게 나누어서 인간사에 적용을 하는 거죠. 나의 자식의 운을 보고 싶다. 그럼 어딜 봐야 돼요? 그렇죠. 태어난 시를 보면 됩니다. 나의 형제나 부모를 보려면 어딜 봐야 돼요? 그렇죠. 바로 태어난 월을 보면 되고요. 내 배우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면 내 일간 밑에 일지에 어떤 글자가 와 있는지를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사주 상담을 보더라도 내가 어느 정도의 기초 지식을 알고 보면 더 정확한 질문을 통해서 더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겠죠.